성소수자라고 알고 계세요?
동성애 같은 그런 거.
성소수자.
성소수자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응, 알고 있죠.
LGBT라고 아세요?
그건 잘 모르는데.
남자 남자 커플? 그러니까 동성애자들이나 네, 이제 소수자들.
그런 내가 그거 알지.
예, 반대예요, 그런 거는. 네. 성소수자 그거 뭐 하는 거는 우리 윤리적으로 우리한테는 안 맞고 우리 유교 사상, 응?
나도 그런 건 싫지만, 동성애자랑 이런 거 전부 싫지만.
동성애
동성애 같은 그런
거.
네, 그런 거 알고 계세요?
글쎄, 우리 한국은 그런 것이 없어야 되는 건데.
살아오시면서 이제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 중에서 남녀가 아닌 사랑을 한 사람이 있었나요? 못 봤어요.
전혀.
한 번도.
누가 누군지 모르지.
혹시 주변에 LGBT 아니면 성소수자가 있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 나이를 열어두고.
어린 학생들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지. 절대로 뭐 30 안에 이거는 허락을 할 수가 없지, 나라면.
그 손주가 직접적으로 할머니한테 뭔가 숨기고 있는 일이 있다든지 아니면 자기의 중요한 일을 감춘다든지 하면 기분이 어떨까요?
그러면 안 좋지. 그래서 만나면 너는 뭐든지 할머니한테 얘기해 줄 수 있지 이렇게 얘기를 하지.
이게 조금 조심스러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런 성 정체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손주가 고민을 하고 있을 때도 뭐 할머니한테 얘기를 해주기를 바라시는 건가요?
그렇지.
그럼 혹시 손자 손녀분이 만약에 동성애자나 성소수자다 이러면은
네.
참 난감하겠다.
네.
내가 지금 뭐 이렇다 저렇다 말은 못해. 왜 그러냐면 손주도 자기 나름대로의 관점이 있을 거고.
근데 저희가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보수적인 이렇게
우리 같은?
아니요. 조금 더 많이. <laughs> 조금 더 많이.
비슷한 나이대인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데 하시는 분들 중에 뭐 친구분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친구가 있으면 뭐라고 말해요?
글쎄, 왜 그랬어? 이렇게 하겠지. 왜? 네 행복하면 네가 행복한 길을 다른 사람이 말려주면 기분 좋겠어? 이렇게 얘기하지.
네.
동성애자랑 이런 거 전부 싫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 갖다 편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글쎄, 우리 한국은 그런 것이 없어야 되는 건데 세계를 따라가다 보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나는 이해는 해. 이해는 해. 나이 먹었어도.
내가 좋아서 하고, 응? 자기네들이 좋아서 그런 건 뭘 알가 뭐 말 필요 뭐 있어. 몰라, 나는 그건 자기네들끼리 좋은 게 그런갑다 그러지 나쁘게 생각이 안 들어.
왜냐면은 그 사람들은 즐거움이 있을 거고 낙이 있을 거라.
네.
싫어하는 사람이 어떤 관점이 있을는지 모르지만 나는 그게 싫어.
솔직히 이런 데도 간혹 있어, 그런 애들이. 근데 우리가
할머니 할아버지 얘기를
멸시하고 그러지는 않아. 그냥 친구처럼 되고 그렇게 편하게. 제 동생인데 뭐 이렇게 막 옛날에 우리가 막 이상하게 지나가고 그랬거든. 근데 요즘은 친구처럼 뭐 어때? 시대가 그런 거 이렇게 일을 해가는 쪽이.
나는 이렇게 생각해. 다양한 거를 수용하는 사회가 되면 사회가 발전을 해. 근데 그 다양한 걸 수용하지 않으면 사회가 망하게 돼 있어. 자기가 원하는 규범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그지 아웃캐스트를 만들면 안 되지. 대려 그 사람들을 그런 거를 우리가 인정을 해주고 그 사람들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주고 그게 좋다 이게. 자기는 게이다. 그거를 당당히 이야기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LGBT 10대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라든지.
해주고 싶은 말은 포기하지 마라. 항상.